자, 오늘 한 주평입니다. 그래서 어중간한 독일차 살 바에 제네시스 EQ900 사라. 아, 예, 피디님. 네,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오늘 저희 구독자분들이 1,000만 원대의 중고차를 제일 많이 구매하시잖아요.
네.
네, 그 가격대로 살 수 있는 플래그십 세단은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이제 크게 봤을 때는 이제 회사에서 가장 비싼 차를 이제 저희가 플래그십이라고도 하죠. 플래그십이라고 하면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아마 벤츠 S클래스를 떠올릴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뭔가 전 세계적으로 S클래스가 약간 표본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리고 근데 중요한 건 1,000만 원대는 좀 힘들죠, 벤츠는.
그렇죠.
그죠? 그래서 살짝 눈을 돌리는 게 이제 BMW하고 아우디를 하거든요.
어,
여기 보이는 이 아우디 같은 경우에가 사실 중고차에서는 상당히 가성비 있게 사기 너무 좋아요. 왜냐하면 지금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 뭐 long body, short body, 그리고 뭐 휘발유, 디젤 다 나온단 말이에요.
네.
근데 가격대가 그렇게 안 비싸요, 생각보다. 이게 핀이 이런 거 얼마 같으세요? 딱 봤을 때
그래도 한 2천만 원대 하지 않을까요?
2천만 원대?
네.
놀라지 마세요. 이런 거 보통 1,000만 원대도 안 해요.
아, 진짜요?
예, 안 해요, 안 해요.
1,000만 원도 안 한다고요?
안 해, 안 해, 안 해.
거짓말.
진짜로.
진짜요?
진짜 요거는 지금 제가 정확히 얼마인지는 지금 모르겠어요. 뭐 조회해보면 알겠지만 아우디 A8이 생각보다 가성비 있게 사기 너무 좋아요. 예.
와.
아, 그럼 여러분들, 아, 뭔가 싼 데는 이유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예. 네, 이제 수리비가, 예, 어마어마하게 뭐 지금 최근에 이제 저희 그 얘기를 들어보면은 뭐 하체 한번 이게 바라지라고 해야 되나? 거의 뭐 약간 요 전문 용어긴 한데 싹 없는데 뭐 보통 한 400, 500 견적 나오고, 뭐 누수 잡는데 한 몇백 나오고, 뭐 기타 등등등 뭐 안에 뭐 내장재 뭐 하나 두 개 들어갔어요.
네. 와.
그 다음에 제일 인포테인먼트 MMI, 그죠?
어,
고질적인 병이죠. 그것도 한 몇백만 원 이렇게 하면은 그냥 이게 뭐냐면 뭔가 내가 싼 거 같은데 1,000만 원대 그래, 아, 너무 잘 샀어 라고 하는데 그 앞 뒤가 이제 이렇게 있는 거죠.
1,000만 원.
이렇게.
아,
자, 그 다음에 이제 좀 많이 나오는 게 7 시리즈 아마 얘기 많이 할 것 같아요.
아, 그쵸, 그쵸.
일단 저는 무조건 오시면은 전 7 시리즈 B 합니다. 예, 740, 750, 아, 절대 하시면은 일단은 수리비 돈 1,000만 원 이상 엔진 갈아엎을 거 생각하고 하면은 약간 만화 영화 같은 데 보면 째깍째깍째깍 하다 시한폭탄 팡 터지잖아요.
어,
이게 언제 터질지 몰라. 약간 시한폭탄 같은 차야.
아, 아,
아, 물론 그 다음 버전 나온 차량들은 괜찮습니다.
괜찮죠.
예, 괜찮습니다. 예, 그래서 그 F로 된 거, 예, 우리 학점 받을 때도 A부터 F, 예, F는 안 돼요.
음, 아, F는,
예, F.
네,
아, 물론 뭐 어떤 분들은 괜찮아요, 사세요. 용기 있게. 예, 괜찮습니다. 자, 이쯤 하면 이제 또 국산차 또 빼먹을 수 없잖아요.
네, 네,
국산차의 어떤 양대 산맥이라고 할 수 있는 두 가지 모델이 있죠. 현대 기아가 있잖아요.
그쵸.
예, 그러면 현대자동차에서는 제네시스 라인이 있고 기아에는 K9 시리즈가 있잖아요.
K9. 네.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 1,000만 원대 정말 요즘 경기도 어렵고 힘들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 보여드릴 뒷모습부터 보여드릴게요.
아니, 이 차에 1,000만 원대요?
이거요? 이겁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요 녀석인데요. EQ900입니다. 아, 그쵸? 놀랍죠? 네, 1,000만 원대입니다.
오, 말도 안 돼요.
오, 1,000만 원대. 아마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전국에서 아마 저희 차가 가장 저렴합니다. 저렴하기 때문에 더 저렴한 게 있다면 아이, 그거 구매하시면 돼요. <laughs>
Give it to me. Give it to me.
아, 물론 뭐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죠. 일단은 장점은 이렇게 시원하게 빠진 디자인과 또 제네시스 하면 우리가 가장 염두에 둬야 될 많은 것들 중에 하나, 고장이 없잖아요.
네. 야, 너무 멋있다.
또 국산차 아닙니까? 그리고 또 수리비도 많이 나오지도 않아요. 또 실내 톤은 약간 블랙에 약간 요 톤 있잖아요. 약간 세미 브라운 이 컬러가 상당히 고급스럽죠. 네, 요런 느낌. 그래서 사실 EQ900은 제가 차 중에서 가장 승차감 좋게 타는 차는 이거 같더라고요. 제일 좋아. 이 차가 승차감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예. 물론 좋을 수밖에 없겠지만 뭐 이제 시트 포지션도 여기서 다 조절이 가능하고 실내 조명 등도 굉장히 그 당시로서 지금도 그렇고 좀 세련되게 좀 되어 있죠. 좀 약간 가죽이 좀 많이 해졌다는 걸 좀 보실 수가 있는데요. 바로 힌트는 이 차는 좀 키로수가 좀 많습니다. 예, 키로수가 좀 많은데 장거리 운행을 좀 많이 하셨던 차량이라 그렇다고 해요. 그래서 요거 보면은 키로수가 27만 킬로입니다. 저도 사실 보고 여러분도 지금 깜짝 놀랐지만 저도 사실 깜짝 놀랐는데요. <laughs> 그래서 전자 파킹하고 뭐 이런 것도 다들 옵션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지만, 그렇지만 저는 또 반대로 생각하는 게 27만 동안 잘 탔던 차량이잖아.
네. 네.
예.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전에 정비사님하고 막 얘기를 했을 때 그랬거든요.
네.
국산 대형 세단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은 많이 놀라실 거예요. 30만, 40만짜리가 정말 많습니다. 44만짜리도 제가 최근에 봤고, 그러니까 그만큼 엔진의 내구성이 너무 좋다는 거겠죠. 보통 그 정도 되면은 이런 어떤 뭐 이런 차량들은 못 버텨.
네.
막 이렇게 중형차 이런 차량들은 이미 한 번쯤은 엔진을 드러내야 됩니다.
네.
예, 우리 말로 보링이라고 하거든요.
네.
엔진 오버홀이라고도 하고, 오버홀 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사실 쉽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또 사실 이 대형 세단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또 기본적으로 차주분들이 관리를 참 잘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왜 중요하죠? 라고 물어본다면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차를 막 굴리는 사람하고 차를 이렇게 아기 다루듯이 이렇게 하는 두 가지가 있다고 똑같은 키로수를 탔어.
네. 네.
천차만별입니다.
그쵸.
중고차 시장에 들어오면 너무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거의 신차가가 8천만 원 정도 됐다고 그죠?
네.
거의 지금 7천만 원 정도 감가가 된 건데 당연하죠. 키로수가 있다 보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저는 이제 마지막 주인이 되는 것 같아요.
아, 그쵸.
이 차와 마지막을 하면 함께 하면 좀 좋은 추억, 좋은 걸 만들면 어떨까 생각이 좀 들면서요. 자, 안에 실내 한번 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3.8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2016년식 차량이 되겠습니다. 표에 이제 자세히 띄워줄 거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3.8 럭셔리 등급 차량이고요. 실내는 저는 27만 킬로를 탔지만 이 정도면은 정말 관리 되게 잘한 것 같더라고요. 있는 그대로 뭐 이제 실내 쪽에 스크래치라던가 뭐 기타 뭐 인포테인먼트라던가 뭐 작동 안 되거나 이런 거 전혀 일절 없고, 뭐 시동 상태라던가 뭐 통풍 시트, 뭐 열선, 핸들 열선까지 다 DIS까지 전체적으로 다 작동 아직도 잘 되고 있고요. 저희는 지금 여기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하 몇 층인지는 모르지만 여기는 지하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뭐 라디오, DMB 뭐 여러 가지 그때 당시 옵션들이 쭉 다 돼 있죠. 대신에 이게 안 됐었죠. 터치가 지금은 되지만 G90은 되지만 이게 그 당시는 안 됐었죠.
네.
그래서 제네시스 엠블럼이 그대로 이 계기판과 핸들에 딱 남아 있고, 뭐 핸들 리모컨, 블루투스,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 되어 있는데, 또 상태가 어디서 좀 짐작이 되냐면요, 스티어링 휠, 핸들 열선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오래 사용하게 되면은 스티어링의 상태가 좀 벗겨지거나 이게 어쩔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제일 관리하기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바로 핸들이거든요. 이 가죽은 어쨌든 손이 계속 많이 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운전을 뭐 정말 장갑을 끼고 뭐 여기다가 뭐 별의별 거 다 하고 막 그러진 않잖아요.
네.
딱 요런 상태로 27만 탔어요. 관리 잘한 겁니다.
그쵸.
네. 대시보드 상태라던가 이런데 뭐 이렇게 버튼 이런데 버튼 이런 건 참 잘 만들었어요. 지금 보더라도 내구성이 이거를 어떻게 27만 탔지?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그리고 이 사실 BMW, 아우디도 이 정도 되면은 여기 다 벗겨지고 해지고 뭐 난리예요.
벗겨지죠. 네.
그래서 저는 EQ900 또는 이제 K9 이 두 가지는 엔진하고 이런 것만 딱 성능하고 이런 것만 딱 보시고 괜찮으면 무조건 하시면은 저는 성공하는 것 같아요.
네.
1,000만 원대 플래그십 국산차로는 이 두 가지 모델, 기아의 이건 사실 거의 같은 플랫폼을 쓰면서 껍데기만 다른 거 아닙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걸 선택하셔도 저는 후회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K9이 진짜 많이 좋다고 평이 되게 많죠.
대표님, 근데 단점은 그럼 네.
단점이요. 일단 뭐 어쨌든 저쨌든 수리비가 다른 뭐 소나타나 이런 걸 비했을 때는 많이 나올 수가 있겠죠.
아.
네, 그 부분하고 또 이제 뭐 기름도 좀 많이 먹고 그리고 이거는 또 이제 사륜 구동 같은 경우에는 고장이 잘 나요.
어. 네.
그러니까 이제 고질병이 있어서 보통 10만에서 막 20만 사이 정도 되면은 사륜 시스템이 고장이 많이 나서 그 밑에 뒤쪽에 그걸 다 고쳐줘야 되거든요.
아, 네.
요거는 이제 그냥 일반 후륜이라 그냥 있는 그대로 나온 것 때문에 그런 뭐.
아, 네.
그리고 이제 겨울철에 후륜 구동이어서 좀 미끄러울 수 있다는 점, 요 정도가 좀 단점이지 않을까 생각 좀 듭니다.
네.
근데 27만 킬로 탄 거, 지금 실내는 이렇게 쾌적하고 깔끔하잖아요. 안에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 진짜 깨끗해.
진짜 깨끗하죠.
네.
근데 이제 엔진이 제일 중요한 거니까. 미션도 저희가 테스트 다 해봤는데 되게 양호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요거는 사실 되게 가볍게 타시는 분들에게도 괜찮고, 가볍다라는 표현이 제가 뭐냐면 주행을 많이 안 하시는 분들을 말하는 겁니다. 아니면은 주행을 많이 할 거야, 그냥 나는 2, 3년 안에 끝낼 거야, 그러면 막 1년에 한 3만, 4만씩 막 타가지고 그래도 한 10, 제가 봤을 때 한 1, 20만 원 타셔도 아무 문제 없으니까. 그리고 엔진도 지금 관리 되게 잘 돼 있어갖고 엔진도 되게 조용하고, 그러니까 이 제네시스 라인들이 이 엔진하고 궁합도 그렇지만은 현대자동차에서 얼마나 신경을 많이 쓰고 만들었을까요? 그래서 그리고 타이어도 최근에 교체를 하셨는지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양호양호하다는 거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여러분들 아우디 A8일 줄 알았지만 <laughs> 오늘의 주인공은 EQ 900 2016년식에 27만 주행한 3.8 럭셔리 등급 차량이고요. 전국에서 가장 낮은 가격에 여러분들 판매합니다. 여기는 수원 SKV1에서 촬영을 했고요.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보다 더 좋은 추천 차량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ive it to me.